좀 삼키고 줘라.
아직 안 잤어?
아니, 진록이.
음. 어, 엄마 입에 들어간 건데. 응. 음, 맛있네.
쏟아진다.
응.
무서워하네.
여기가 할머니 일하는 데야. 여기 할머니 봐야지. 아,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아이, 강아지.
응. 살살 끌어와봐. 살살 끌어와봐.
이건 안 익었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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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걸어간다.
그래 그래 끌어와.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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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어!
오이샤.
걸었다. 찍었어, 찍었어.
찍었지.
잘했어.
야, 할아버지 머리 딱. 야, 이게 뭐시.
오, 진로가.
대박.
재밌는 게 있어야,
살살 비키니까 쏙쏙 끌어오네.
그러니까.
오, 웃기다.
재밌는 게 있어야 걸어가네.
어, 마침 찍었어. 그러니까.
마치 딱 찍고.
네, 음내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감 은행거리 조심. 질러가 이것도 넣어주세요. 집에 가야지 친구들도. 이것도 넣어주세요. 이것도 넣어주세요. 그렇지. 넣어주세요, 가방에. 아니야, 이제 넣는 시간. 넣는 시간. 음. 이것도 넣어줘. 이것도 넣어주세요. 가방에 넣자. 가방에 넣어주세요. 그렇지. 이렇게 열어서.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것도 넣어주세요.
최근 들어 층간소음.
아야.
왜?
약 아파.
진록이 나와?
응.
한 번 더.
아이고, 잘 걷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저기 가볼까? 아, 잘 걷는다. <laughs> 신기해. 오, 오티가 나니. 과잠 입었네. 어.
점점 내려가는데.
너가 벚꽃이야, 벚꽃.
하루살이 같은 벌레가 많이 있네.
벌레? 진로가 개나리야. 나리 나리 개나리. 안녕, 벚꽃이야. 어, 반가워. 슉! 만져봐.
먹는다.
어, 먹으려면 뺐습니다. 어, 아빠도 봐요. <laughs> 예쁘지?
잠시 맡아봐.
찔러 찔러미. 찔러 찔러미. 찔러 찔러미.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봐. 올라가도 돼. 어? 여기 떨어질 수 있어. 엄마 잡아줄게.
음, 엄마 여기 있잖아. 침을 왜 이렇게 흘려? 옳지? 옳지? 한번 손 잡고. 그렇지. 그렇지. 일로가 산책 갈래? 산책 가실라우? 산책 가실라우? <laughs> 갑자기 한 바퀴는 왜 돈 거임? 그 끼우는 게 안 돼? 조심.
어, 침 발라서 붙이는 거야?
저기 끼우고 싶은데 안 되나 봐. 계속 이렇게 하면서 한 바퀴 돈다. <laughs> 하면서.
병 뚜껑 대신 자기가 돌아버려.
밥 좀 해봤어.
진록이 밥 잘하던데.
진로가 백미로. 진로가 그러지 말고.
여기 쓰세요. 근데 펜은 또 어떻게 저렇게 잡았대?
이게 진짜 왼손잡인가 봐. 너무 잘 먹네. 오호. 우유 맛있어? 엄마야, 왜 이렇게 잘 먹노? 다행이네, 니는 우유 잘 먹어서. 이거 넣어야지. 이씨.